우리 모두는 나이를 먹어갑니다. 거울 속에 비친 얼굴에서, 몸의 작은 불편함에서, 그리고 점점 느려지는 걸음에서 그 변화를 느낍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더 분명히 깨닫게 되는 진실이 있습니다. 젊음이란 단지 피부의 팽팽함이나 에너지의 문제만이 아니라 삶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달려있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의사들조차도 쉽게 말하지 않는 비밀이 있습니다. 건강하고 생기 있는 삶을 유지하기 위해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작은 습관들, 의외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것을 말이죠. 오늘은 젊음을 오래 유지하며 노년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하는 놀라운 비밀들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들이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꿀지도 모릅니다. 젊음하면 떠오르는 건 뭘까요? 생기 넘치는 에너지? 주름 하나 없는 피부? 아니면 날렵한 몸매? 사실 우리가 젊음이라고 부르는 건 단지 외적인 모습만이 아니에요. 정신적인 태도와 삶의 방식에서 오는 내적인 힘도 포함됩니다. 그래서 나이에 상관없이 젊게 살 수 있는 비밀은 정말 의외로 단순해요. 오늘은 이 비밀을 다섯 가지 사례를 통해 풀어볼게요. 의사들이 말하지 않는, 그러나 우리 삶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일. 매일 십 분의 나만의 시간으로 삶의 질을 바꾼 칠십 대 박 선생님 이야기. 칠십 대인 박 선생님은 은퇴 후 우울증에 빠졌다고 해요. 삶의 활력도 없고 그냥 하루하루 흘러가는 대로 살았대요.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유튜브에서 명상을 접하게 된 거예요. 처음엔 이게 뭐 대단하겠어? 하는 마음으로 시작했대요. 하지만 매일 아침 십 분 눈을 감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점점 마음의 평화를 찾게 됐대요. 놀라운 건 그뿐이 아니었어요. 정신적으로 안정되니까 소화도 잘 되고 피부톤도 밝아지더래요. 박 선생님은 지금도 매일 십 분 동안 명상하면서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을 놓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몸이 젊어지는 건 마음의 평화에서 시작된다는 말을 몸소 증명한 셈이죠. 이. 젊은 사람들만 운동하나요? 팔십 세에도 근력 운동을 즐기는 김할머니. 운동하면 보통 헬스장에서 땀 흘리는 젊은이들을 떠올리죠. 하지만 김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면 생각이 바뀔 거예요. 김할머니는 팔십 세가 되던 해부터 근력 운동을 시작했어요. 이유는 간단했어요. 계단을 오르는데 무릎이 너무 아파서 더 늦기 전에 몸을 써야겠다고 결심하신 거죠. 처음엔 작은 덤벨로 팔 운동을 시작했대요. 무릎이 아픈 날엔 스트레칭으로 대체하고 가벼운 산책도 곁들였죠. 이 년이 지난 지금은 젊은이 못지않은 탄탄한 근력을 자랑하세요. 병원 가는 횟수도 줄고 무엇보다도 내 몸은 내가 책임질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고 합니다. 운동은 나이가 아니라 마음가짐의 문제라는 걸 김할머니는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삼. 식습관이 바꾼 육십 대 부부의 활력 넘치는 삶.
육십 대 이영수 부부는 예전엔 만성 피로로 고생했어요. 하지만 건강검진에서 의사가 말하길 몸은 크게 문제없지만 식습관이 좋지 않네요 라는 충고를 듣고 나서 변화를 시작했죠. 그들이 한 일은 간단했어요. 가공식품 대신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선택하고 하루 한 끼는 채소 중심의 식단으로 바꿨죠. 특히 매일 아침 호두와 블루베리를 먹는 걸 습관으로 만들었어요. 몇 달 지나자 몸이 가벼워지고 피부도 윤기가 돌기 시작했어요. 이 부부는 음식이 곧 약이라는 말이 사실이더라며 젊음의 비결은 무엇을 먹느냐에 달려있다고 강조합니다. 사. 웃음은 최고의 약이라는 걸 몸소 보여준 육십오 세 최 아저씨. 최 아저씨는 은퇴 후 우울증 진단을 받았어요. 병원에서는 약을 처방했지만 그는 다른 방법을 찾고 싶었대요. 그러던 중 웃음 치료라는 걸 접하게 됐죠. 처음엔 억지로 웃는 게 너무 어색하고 창피했다고 해요. 하지만 한 번만 해보자는 마음으로 웃기 시작했어요. 매일 거울 앞에서 오 분씩 웃었고 가족들과 웃을 수 있는 영화를 보거나 농담을 나누는 시간을 늘렸죠. 몇 달 지나자 기분이 훨씬 좋아지고 건강도 점점 나아졌어요. 웃음이 면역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낮춘다는 과학적 근거는 이미 많잖아요. 최 아저씨는 억지로라도 웃는 게 내 인생을 바꿨다고 말합니다. 오. 사회적 연결이 만든 칠십오 세 김 여사의 새로운 인생. 마지막으로 김 여사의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김 여사는 칠십 대 초반에 남편을 잃고 외로움 속에 살았어요. 그러다 우연히 동네 봉사활동에 참여하게 됐죠. 처음엔 단순히 시간을 보내려고 나간 건데 봉사활동을 통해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고 다양한 사람들과 연결되면서 삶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는 다른 사람을 돕다 보니 오히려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게 됐다고 해요. 나이 들수록 사회적 관계를 맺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김 여사의 이야기가 잘 보여줍니다. 외롭다고 느낄 때일수록 사람들과 어울리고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어 보세요. 젊음을 유지하는 최고의 비결 중 하나입니다. 전문가 칼럼. 노년학 박사가 말하는 젊음을 유지하는 실천법. 안녕하세요. 노년학 박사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몸과 마음의 변화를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노화는 단순히 피할 수 없는 자연의 법칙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삶의 질도 몸과 마음의 상태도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젊음을 유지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전문가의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하고 있으니 더욱 믿고 실천해 보세요. 일. 명상. 뇌를 젊게 유지하는 비결.
박 선생님의 사례에서 보셨듯이 명상은 단순한 심리적 안정만이 아닙니다. 연구에 따르면 명상은 뇌의 노화를 늦추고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킵니다. 실제로 하루 십 분 명상으로 시작해 뇌파가 안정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낮아지는 사례는 많습니다. 전문가 조언. 명상은 부담 없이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떻게 해야 하지? 고민하지 마세요. 조용한 공간에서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세요. 생각이 떠오르면 그냥 흘려보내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세요. 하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지속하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겁니다. 이. 근력 운동. 노화의 속도를 늦추는 가장 강력한 무기. 팔십 세 김 할머니는 근력 운동으로 몸뿐 아니라 삶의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근력은 단순히 근육의 문제가 아닙니다. 근육이 강해지면 관절 보호, 심장 건강 개선, 혈당 조절 등 전신의 건강이 좋아집니다. 전문가 조언. 운동은 처음 시작이 어려울 뿐 적응하면 몸이 그 변화를 스스로 원하게 됩니다. 꼭 헬스장에 갈 필요는 없습니다. 물병을 들고 팔을 위아래로 움직이거나 벽에 기대어 스쿼트를 해보세요. 걷기만으로도 좋은 시작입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오늘 바로 시작해보세요. 삼. 식단. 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이영수 부부의 사례는 잘 먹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소화력이 약해지고 특정 영양소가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비타민 D, 오메가 삼 지방산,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전문가 조언. 매일 식단에 컬러를 더해보세요. 빨간 토마토, 주황색 고구마, 초록색 브로콜리, 파란 블루베리 같은 색깔이 풍부한 음식을 먹으면 자연스럽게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공된 음식은 줄이고 자연 그대로의 식품을 선택하세요. 사. 웃음. 행복한 삶을 위한 가장 쉬운 처방전. 최 아저씨의 억지 웃음도 결국 효과를 보았죠. 웃음은 면역력을 높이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는 자연스러운 치료제입니다. 무엇보다 웃는 순간 뇌에서는 엔도르핀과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전문가 조언. 웃음을 생활 속에서 자주 만들어 보세요. 코미디 영화를 보거나 웃긴 동영상을 찾아보는 것도 좋아요. 친구들과 농담을 나누거나 웃음을 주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억지로라도 웃는 습관을 들이면 마음의 건강이 더 좋아질 겁니다. 오. 사회적 연결. 마음의 주름을 펴는 최고의 방법. 김 여사의 이야기처럼 사회적 연결은 삶에 큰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립된 노년층은 치매나 우울증 위험이 높습니다.
반면 사회활동에 참여하면 뇌활동이 활발해지고 정신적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 조언. 혼자 있는 시간이 많다고 느껴진다면 한 가지라도 새로운 사회적 활동을 시작해 보세요. 지역 커뮤니티 센터의 프로그램에 참여하거나 취미 활동을 통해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가족이나 친구에게 먼저 연락해 보세요. 따뜻한 대화는 우리의 마음을 젊고 건강하게 만듭니다. 육. 나만의 시간을 가지세요. 많은 분들이 자신의 삶을 위해 투자하는 걸 어려워합니다. 내가 벌써 늙었는데 뭘 해? 라는 생각 때문이죠. 하지만 자신에게 시간을 투자하는 건 노년기의 행복을 위해 필수입니다. 칠십 대의 박 선생님처럼 매일 명상, 운동, 독서, 취미 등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전문가 조언. 하루에 십 분이라도 온전히 나만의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이 시간 동안에는 모든 방해 요소를 차단하고 자신을 위한 활동에 집중하세요. 작은 습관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마무리하며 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젊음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노화는 모든 사람이 겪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그 속도와 정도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방법, 명상, 운동, 식습관, 웃음, 사회적 연결을 실천하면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질 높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남기고 싶습니다. 우리는 나이를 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되는 과정에 있을 뿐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하세요. 그 변화가 일 년, 십 년 후에 당신에게 놀라운 젊음을 선물할 겁니다.